여자들 같은 경우는 화살코라고 하면 이제 코가 이렇게 돼서 앞이 요 대가 앞으로 나온 거잖아. 이렇게 삐죽하게. 그런 사람들이 고력이 많아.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남자의 복이 없어. 여자들한테는 참 박복하지. 그래서 항상 외롭고 항상 금전의 운세가 조금은 바둥바둥 거려야 되고, 관상으로 보면 그래요. 내가 일만 하고 그만큼 값어치를 못 갖고 오고 그만큼 내가 임금을 못 받고 나의 덕을 내가 한 것만큼 그만큼 덕이 없는 게 화살코들의 여자들의 관상에 가지고 있는, 보통 한 그래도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들은 다 그렇게 살고 있더라고. 남자들은 화살코들이 정력이 강해요. 그게 세요. 그러다 보니 여자의 복이, 그러니까 덕이라 그래야 되나? 여자는 참 많아요. 돈복은 있어. 근데 내 여자의 관상을 하나만 놔두고 살아갈 수가 없는 게 화살코들이야. 근데 외롭지? 응.
일단 정력이 세다.
어.
결론은 그거다.